자, 습격 피날레 습격이죠?
네, 그렇죠. 플리카 은행.
어, 어. 지금 어, 얘 뭐야? 오, 나 뭐 마시는데?
<laughs> 아, 지금 그거 먹을 때가 아닙니다.
<laughs> 초대해줄게, 초대해줄게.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
들어와, 들어와.
오, 이제 은행 턴다. 오.
이제 하나보다 진짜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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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격적으로 터네. 아까 내가 해킹 배운 거랑 그거랑 같이 해서.
응, 응, 응. 아, 빨빨 들어옵시다가.
야. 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하이, 사람이. 오케이, 고고.
갑시다.
플레이 했고요. 자, 플리카 작업. 은행을 털 거야. 운전사들은 인질을 통제하고 드릴러는 금고에서 일육칠 번 상자를 꺼내. 그리고 모두 구루마를 타고 도주하면 된다.
알겠습니다. 갑시다.
아, 너랑 나랑 나눠지나 보네 이번에. 어, 타로 왔나?
좋아, 해볼까요?
Ah, your uh, first time.
아, 너희 그 너희 첫 경험
You know, the, uh,
어?
그 알잖아. 그, 그
첫 경험?
well, it's never easy or it won't exactly be
경험이라는 거 절대 쉬운 건 아니지만
첫 경험?
fireworks, <laughs> you know?
그렇다고 꼭 그 팡파르로 올리는 건 아니잖아. 그렇지?
It'll be vaguely awkward and, uh, disappointing, you know?
이건 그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어 실망스럽기도 할 거야.
You'll probably stick the wrong thing in the wrong part, and you'll finish too early, and you won't be able to eye contact afterwards.
다른 구멍에 다른 걸 넣거나 시작하자마자 끝난다거나 끝나고 나서 눈도 못 맞추는 그러나 그렇지만 새로운 세상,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는 거야.
But, uh, new worlds will open up. New change, you know, new, uh, opportunities, uh, new
새로운 변화 말이야. 무슨 소리인지 알아?
음,
risks.
기회, 어, 새로운 위험.
좋구요. 어, 보상, 보상 십일만 원 미친.
It's here for you, holding your hand.
헐, 헐, 나 육만 구천 원 받아.
Guys, you get through it.
형 오십 대 오십 하죠?
기다려봐, 기다려봐.
Then feel a little you're gonna repress it.
<laughs> 자, 사장님. <laughs> 저, 그,
Push it down. Okay? Okay? Mm. Okay.
그 사,
First time. Police side.
사장님 그 <laughs>
Woo! <laughs>
기다려봐.
예.
Two-man score, right? One of you drives, heat off of you.
그 마음에 안 들라고 하면 지금 너
The other goes into the bank, goes to the specific safety deposit box. Then you get out of there, you get in that fast armored car, and you get the hell out of that place. Then once you're clean, once you got no heat on you, come see me.
안전해지면 나한테 와서 금고를 넘겨주고 돈을 받아.
Box, you get paid. Hmm? Okay.
좋아, 가볼까?
You know, uh, like I said, it is your first time, so uh, don't expect too much.
아, 얘 자꾸 진짜.
There are uh, wild, mm, insane, mind-blowing orgies in your future.
아, 돌겠네 임마 이거. 메이즈 은행 빨리 털고 싶다.
<laughs> Orgies!
빨리 빨리 빨리. 아이, 시끄러!
But, uh,
그만 말해, 이 다리 장애인아.
we all gotta start somewhere.
이 다리 장애인들. 아,
Good luck.
됐다.
또박 또박.
그 일단 오십 대 오십 해주시고요.
일단은 뭐 습격 피날레 게시판입니다. 각 팀원이 가져올 비율, 수행할 역할, 맡아야 할 세부적인 수행 과제를 설정할 수 있으며 각 팀원의 능력치를 볼 수 있습니다.
형이 드릴러네요.
어, 그런 것 같아. 이 차트는 습격에서 획득한 총 수입 및 각 플레이어가 얼마씩 받게 될지 보여줍니다. 습격 리더는 주, 습격 준비를 완료해도 돈을 받지 못하므로.
오.
아,
아, 그래서 아까 형이 돈을 못 받았구나.
어, 그래서 내가 더 좀 더 큰 그걸 받네.
아, 그럼 육십 대 사십 해도 되겠네.
어, 가져갈 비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갑시다.
여기에서는 선택한 플레이어의 능력치를 볼 수 있으며 이 습격에 준비한 획득한 메달도 볼 수 있습니다.
음.
나 깨끗한 플레이어인데 왜 사기꾼이냐?
<laughs>
선택한 플레이어의 수행 과제를 볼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해당 역할을 할당받으면 표시됩니다.
오.
이 지도에서는 선택한 습격 대원이 할당받은 각 임무의 대략적인 위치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봅시다. 일단 좀 보고. 제가 카메라를 처리하고 목격자를 통제하네요.
어때?
뭐가요?
돈.
그 <laughs> 사장님!
<laughs> 아하, 제가 만 천오백 원이라는 돈을 썼는데 이렇게 합시다.
아, 예, 네, 이래 합시다. 예. 오케이, 준비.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네가 운전사네.
갑시다. 네, 제가 카메라 해킹하고 하는 거예요.
어, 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갑시다.
육 대 사.
아니, 이게 뭐야?
어고. <laughs> 나는, 난 이거 해야겠다. 어, 이거 같이 하네. 아, 야, 우리 돼지니까 이걸로 할까?
어, 이 빨간색 옷 예쁘다. 갑시다.
<laughs>
꾸익. <laughs>
그래, 이걸로 하자.
꾸익.
꼬익 꼬익 꼬익.
<laughs> 어.
난 검은색 할게.
저는 핏자국. 꾸익 꾸익.
어, 이것도 있네. 쉐이디 비즈니스. 오, 비즈니스.
오, 오.
잠깐만.
시큐리티 아니야.
시큐리.
잠깐, 이거 바지가 다 헐렁 바지인데?
야, 컨설턴트 어떨래? 헐렁바지는 괜찮아.
오케이, 저 시큐리티.
시, 시큐리티, 시큐리티 가자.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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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가자.
꾸익 꾸익.
어이, 어이,
꾸익 꾸익. <laughs>
어이, 어이.
이 녀석 신났구만. 돈 벌, 돈 벌 작정해.
녀석들.
오케이, 사만 육천 원.
이것도 예상 몫이라.
이거 따로 가는 거죠?
아니, 네가 운전해. 내가 옆에 타야지.
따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레스터의 공장으로 가잖아 지금.
운전 실력 쩔죠, 제가.
오, 쩌는데 내부 보소.
오케이, 들림.
아, 얘 말 많어.
아, 얘 뭐, 얘 막 평소에 사람들이랑 말을 못해서 그런지.
<laughs> 또, 뚜벅이 자식.
<laughs> 맨날 우리 경찰만 떼주는 노예, 노예 짓만 하다 보니까.
저기, 저기 뭐냐. 아까 그 차 있지, 구루마차.
예.
거기 있는 데 가서 그거를 타고 가나봐.
아, 구루마를 타고요?
어어어.
예. 아, 형이. 아, 그러면 제가 운전을 해요?
네가 운전을 해야지. 내, 네가 그걸 떼고 내가 거기서 내려서 드릴로 그걸 파야 되니까.
아, 형이 파는 동안 저는 카메라를 지우고 목격자를.
어, 그 넌 경찰을 경찰을 따돌리면서 나를 경찰을 따돌리고 나를 태우러 와야 돼.
아, 제가요?
어.
와, 나 할 거 개 많네.
어. 나도 아마도 버텨야 될 거야.
어, 근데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줍니까?
사십 퍼센트입니다. 육, 육 대 사예요 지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죽을래요? 목 다 뺏어가기 전에 그거.
오케이, 다음.
어, 내가 해킹하네.
오케이.
야, 여기 일로 와.
저는 아니, 어, 저도 오케이.
너도 떠잖아 지금. 하. 자, 플리카 은행.
오케이, 드릴러를 은행으로 데리, 데리고 가는 거.
좋아, 은행으로 가.
갑시다. 이거 뭐 우리한테는 쉽지.
드릴 담당 네트워크 해킹을 시작해. 출구를 신호로 보내십시오.
그거, 그거 아까 제가 말한 거.
아, 이거야?
예. 쉬, 쉬워요.
허! 쯔! 쯔! 아! 붐!
<coughs> 형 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쉽네.
삼 킬로미터 전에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와, 운전 개 잘한다 지금. 이 점 오 킬로미터?
오케이, 성공.
다, 뭐 그 다 했어요?
서킷 완료. 하나 풀었고요.
세 개, 세 개 아니에요?
세 개, 세 개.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하세요.
쉽네, 쉽네. 아이고, 아이고, 아. 아, 뭐야. 아이고. 아유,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음흠. 형 그거 스틱으로 안 하고 밑에 십자 키로 해도 돼요.
하! 어, 밑에 십사 킬로미터 하고 있어 지금. 어려워가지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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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 뭐야. 야, 너 지금 넌 다른 거 하고 있어?
저 운전하고 있죠, 은행까지. 팔백 미터.
아직 도착을 안 했구나.
아, 형 아직 안 뚫었죠?
어, 아직.
아, 어, 레스터가 기다리래요. 천천히 가야겠다.
아! 아, 개바.
아, 형 천천히 릴렉스하고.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예, 잠시 여기 차 세워서 기다려야겠어요. 삼백 미터.
어우, 개어려워.
아까 연습용은 엄청 쉬웠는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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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왔는데 못 받겠어.
<laughs>
자, 흐, 으, 자, 으, 자, 오케이, 성공.
예, 한 개? 마지막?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한 개.
오케이.
가자. 아이고. 아, 이번엔 빠르다. 어우, 와, 되게 빨라. 마치 포커스를 하는 기분인데?
아니요, 천천히 해도 돼요.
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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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쯔. 아, 거의 다 왔는데. 바로 심심하지?
예. <laughs> 죽을 것 같아요.
왜 죽어, 왜 죽어?
심심해서.
죽지 마, 죽지 마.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왼쪽, 밑으로, 왼쪽, 위로, 왼쪽으로, 밑으로, 오른쪽으로, 밑으로, 왼쪽으로, 밑으로, 오른쪽으로, 밑으로, 왼쪽으로. 오케이, 거의 다 깼어. 고지가 앞이야.
오케이, 오케이.
으, 으, 으. 오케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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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끝, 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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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어, 됐다, 됐다.
왜요? 해킹 다 안 됐어요?
시스템을 해킹했습니다. 뭐야 이거? 레스터 대가리 막 꾸물꾸물거리는데? 됐어, 다 왔어. 고고고고고. 했어, 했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돼. 휴대전화를 꺼내서 저거 어쩌고 저쩌고 V, 브이엘에스아이.
문을 열래요.
뭐야, 그게 어딨어? 아, 앱을 실행하라고? 오케이, 잠금 해제 작동. 어, 이거 뭐야, 이거 이상해.
오, 뭐야?
오, 열렸어.
오, 문 열렸어.
가면 착용. 나 갈게.
그러면 오케이. 저도 가면 쓰라는데요?
너도 가.
우리 우리 두- 우리 다 같이 가는 거래요.
엎드려!
카메라가 어디 있어?
몰라 몰라. 내 안전금고로 갈게. 너 빨리 사람들 그거 해.
카메라 하나.
너 빨리 사람들 그 막 엎드리라 그래.
잠깐만요. 카메라 부셔야 돼요.
다 부숴, 다 부숴.
카메라 둘. 카메라 안 안쪽에 하나. 카메라 하나. 그다음 어디지? 저기 카메라.
나 지금 뚫는 중, 뚫는 중.
예, 카메라 터, 터치고 예, 카메라 다 부숨.
아이고. 뚫는 중.
오케이. 아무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움직이지 말라고 이 녀석들아. 움직이지 마세요. 아저씨 움직이지 마세요. 아저씨도 가족에 있는 거 다 아는데 이렇게 움직이면 제가 좀 힘들어요. 아저씨 움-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세요.
아... 내 드릴은 하늘을 뚫는 드릴이다.
뒤지기 싫으면 움직이지 마세요. 아저씨 움직이지 말라니까 이 아저씨가 진짜 정말.
오케이, 야, 뚫었어.
오케이.
오케이, 금고 챙김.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오케이, 고고고고고고고고고.
개몸에 개몸에 개몸에.
개머뱅 개머뱅 개머뱅. 경찰 왔다. 경찰 왔어요. 아, 경찰 쏜다.
타타타타 고고고고 타타타타타. 내가 쏠게, 내가 쏠게.
오케이 오케이.
저리 가, 이 더러운 녀석들.
어, 별 다섯 개도 깼는데 별 세 개쯤이야.
그러니까 별 세 개쯤이야 뭐 쉽죠.
시발?
왜?
바리게이트 뚫어주시고.
야, 뭐야 뭐야. 내 뒤에 오는 거 다 없앨게.
어, 한 번 더 바리게이트.
앞에 바리케이트. 오케이 오케이.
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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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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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 더 바리게이트 앞에.
아, 뒤에는 못 따라오네. 바리케이트에 계속 막혀서.
그러니까 바리게이트 때문에.
오케이, 그쪽으로 뚫어버려.
어?
이게 차가 방탄 차량이라서 어, 안, 그거 막 안 흔들려 이게.
좋았어. 좋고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 단단해요. 어, 헬기, 헬기.
헬기는 괜찮아, 헬기는 괜찮아.
어, 카고밥 우리 거예요, 저거.
우리 거, 우리 거?
어, 설마 쟤들이 우리 걸어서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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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이니. 하고 봐. 어, 오케이.
좋았어! 우후! 우후! 이런 멍청한 녀석들.
멍청한 녀석들.
우후!
이런 게 바로 개이득이라고 하지.
야, 은행 터는 거 쉽네.
가자. 개이득!
카이닥 카이닥.
개이득!
야,
Now show it to me.
쇼토미.
Mm.
야, 이래서 은행을 터는 건가?
The holiday season.
도둑들이?
Depressed residents and daddy's out
그지?
야, 이런 성취감 때문에.
drinking. Say, you passed. Uh, if that thing I talked about comes up, I'll call you
좋구요.
오케이, 좋구요.
in. In the meantime, if anyone comes to me, I'll mention you as a reliable pair of hands. Hey, for a first time, that
좋구요.
좋아요.
wasn't bad, but don't get clingy.
좋구요.
야, 뭐 거의 뭐 지기지.
습격 성공.
야, 습격 성공.
어, 뭐야, 네가 플래티넘이야.
플래티넘 지리고요.
아,
와.
살아있고요. 야, 근데 이거 잠재 수입이랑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나중에 그게 있나 보다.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못하면 그거 실제 수입이 좀 깎이는 것 같아요.
어. 어어. 사망자 없음.
오케이.
하이다!
카이닥. 오케이, 저 사만 육천 원 좋고요.
어, 첫 완료 보너스 뭐야?
어, 뭐야? 십사만 육천 원?
나 십육, 십육만 구천 원.
카이닥!
가이드! 가이다!
카이닥!
오케이, 칠십. 자, 근데 와, 진짜 개쩐다, 야.
좋아.
야, 은행 털만하네.
야, 은행 털만하네. 돈 뭐 금방금방 벌리네.
아, 털만하네. 어, 건바이!
야, 그녀 그대 눈동자에 치얼스.
<laughs> 어, 이런 데도 있구나.
어,
어, 이번에 새로 생긴 데인가, 설마?
그러니까요. 오,
오! 야, 이거 다시 들어갈 수 있나?
오, 택, 오, 데낄라, 데낄라. 가게 이름 테킬라.
설마. 아, 안 들어가시죠. 아, 까비요.
<gasps>
아! 구독 떴어요. 여러분, 출발! 나왔어요, 락밴드! 락밴드!
설마 안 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는데! 야, 나 어디가! 야!
사모장!
무슨 짓이야!